자, 20회 13번이야. 토끼와 거북이가 트랙을 달리고 토끼는 A에서 B를 향해서 출발을 하네. 초속 5면 보통은 그냥 뭐라고 줘? 5x라고 주지. 그 다음에 거북이는 초속 1로 달린다. 초속 1로 달린다고? 아, 거북이는 점 B에서 C를 향해 초속 1로 달린다. 그럼 여기가 X가 되겠네. 조금 문제 그림을 헷갈리게 줘버렸네. 거북이가 훨씬 느린데 길이를 길게 잡게 해서 헷갈리게 만들어 버렸어. 토끼는 A에서 B를 향해. 맞지? 거북이는 B에서 C를 향해니까 문제에서 맞아. 그리고 OX, X도 맞는 것 같아. 얼마 후 토끼는 거북이를 한번 지나쳐 다시 AB 위를 달리고 있다. 아, 그래. 한 바퀴를 따라잡았구나. 그래서 처음 달리기를 시작한 토끼와 거북이는 세 꼭지점으로 한 삼각형의 넓이가 20이 됐을 때 걸린 시간을 구해라. 아, 이렇게 이해해야 되네. 그러니까 토끼는 실제 경로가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돌고 추가로 다시 이만큼을 더 간 거지. 그러면 주황색으로 칠한 길이랑 초록색으로 칠한 길이 자체가 몇 x가 돼야 되는 거야? 5x가 되는 거야. 이게 5x야. 5x. 그치? 그런데 우리가 필요한 길이는 이 초록색이거든. 초록색. 초록색이야. 그러면 주황색은 얼마야? 이 사각형의 둘레니까 23의 2배인 46이 되는 거지, 주황색은. 그래서 이 초록색은 5x-46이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여기가. 이렇게. 됐지? 그러면 반대로 토끼는, 아니, 그 거북이는 정상적으로 요렇게 간 거야. 초속 1로. 그래서 여기는 x라고 잡을 수 있어. 그러면 지금 피타고라스 정리를 풀고 싶으니까 또 여기가 필요하겠네, 여기. 이 길이는 당연히 8에서 얼마? 5x 빼기 46을 또 빼줘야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5x 플러스 54가 되는 거네, 여기가. 좀 심각하게 복잡해 보이지만 어쩔 수 없어. 이때 얘의 넓이를 20이라고 줬대. 그러면 이 삼각형의 피타고라스 정리는 아니구나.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넓이 20이 된대. 전개해보면 괜찮게 풀리겠네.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54x가 40이고, 맞지? 2 곱해서. 그 다음에 이제 살짝씩 정리하면 5x제곱 마이너스 54x, 얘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40인데 부호 바꿨으니까 플러스 40은 0이라고 할게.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만 하면 끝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1, 5, 14로 인수분해가 되네. 50 그리고 4니까 마마 주면 되지. 그러면 x 마이너스 10, 5x 마이너스 4는 0이고 당연히 정황상 x는 10초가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풀어. 자, 그 다음에 25번 가자. 25번은 일일이 표준형을 만들려면 좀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쌤이 외우랬던 거 뭐 이런 거는 좀 바로 알 수는 있겠네. 왜? 꼭지점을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위로 볼록으로 그려지는데 여기 센터가 얼마야? 센터가 여기가 4잖아. 4. 그지? 4,4니까 여기가. 그러면 4랑 얼마 사이? 4랑 6에서는 요렇게 어쩌고 있어. 감소하고 있지? 근데 증가를 찾으랬으니까 틀린 거야, 3번은. 그리고 1번 같은 경우는 축의 방정식을 기억을 해놓으면 좋지. x는 어째서 마이너스 2a분의 b였잖아. 그러면 3 나오네. 그러면 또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지고 이 꼭지점이 3, 어쩌고 저쩌고 될 거야. 1번 하고 있어. 그런데 4랑 6 사이는 4가 이쯤에 있고 6이 여기 있으니까 증가하고 있거든. 그러면 정답은 1번이 되는 거지. <clears throat> 2번도 마찬가지로 축을 빨리 구하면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 그러면 4지. 그러면 위로 볼록하게 그려지는데 여기 꼭지점이 4, 어쩌고 저쩌고야. 그런데 4에서 6 사이니까 어쩌고 있어. 감소하고 있지. 그래서 틀린 거야. 그리고 4번이나 5번 같은 경우는 4번 같은 경우는 최고차항이 음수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위로 볼록하게 그려놓고 x축이 형성이 된 다음에 x절편을 알려주는 힌트를 줬거든. 여기가 4고 여기가 6이야. 왜? 는 0 줘 보면 알잖아. 그러면 4에서 6 사이에서는 증가도 아니고 감소도 아니야. 증가했다 감소하니까. 그래서 증가라고 볼 수가 없고, 마찬가지로 5번 같은 경우도 축이 있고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지고 여기가 4고 여기가 10이야. 그러면 여기는 한 7 정도 되겠지. 4 더하기 10의 반.
그러면 4랑 6 사이는 여기거든. 뭐 하고 있어? 감소하고 있잖아. 틀린 거야. 정답은 1번이 확실해. 자, 그 다음에 26번 가자. 2차 함수 그래프가 다른 2차 함수들과 교점을 갖지 않는 2차 함수를 찾으래. 그러면 적당히 그려봐야 되나? 그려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 먼저 색깔 구별 좀 해드릴게. 이 첫 번째 거는 1,1과 마이너스 1,1을 지나고 꼭지점 0,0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이런 식으로. 뭐 너무 잘 그릴 필요는 없어. 그 다음에 얘는 꼭지점이 0,0이면서 폭이 좀 더 좁게 그려지겠지. 그럼 교점 생겼어, 안 생겼어? 생겼지. 어디? 원점에 있잖아. 원점이 교점이 되고 있어. 만난다라는 소리잖아. 자, 그 다음 이 친구 그리자. 꼭지점이 마이너스 3,0이면서 위로 볼록이야. 벌써 이 친구만 왕따 당하는 기분이 들어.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그리자. 꼭지점이 1,0이야. 그러면서 위로 볼록하게 이 빨간 그래프랑 폭이 유사하게 그렸더니 분명히 교점이 요런 데 생기고 있어 지금. 그러지? 자, 끝으로 이 친구는 꼭지점이 0,1이야. 한 꼭지점이 요쯤 되는데 폭이 굉장히 작아. 2분의 1이니까 이런 식으로 둥글납작하게 그려지겠지. 그럼 교점이 이런 곳에 막 발생을 하잖아. 그래서 정답은 직접 대충이라도 그려보면 되는 거야. 이 친구였지? 그래서 답은 3번이 되는 거야.